안녕하세요. 우리는 항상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내부 정보입니다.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하세요. 주공 아버지 박태환 2분 뒤에 재혼 박수홍 입양하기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박수홍은 DNA 검사 결과를 읽고 눈물을 흘렸다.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이 박수홍의 어머니와 가족이 항상 아들의 노동을 착취하려는 이유이다. 박수홍이 친형과 여행의 사건과 관련해서 왜냐하면 방송인으로서 유명인으로 공적 책임을 지기 위해서 방송 활동을 계속 이어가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장면은 어제 생방송으로 진행됐던 CJ 오쇼핑에서 생방송으로 쇼호스트 활동을 하는 장면인데요. 박수홍 대해서 우호적인 여론입니다. 어제 박수홍이 본인의 이름을 건 갈비탕을 들고 이 생방송에 나왔는데요. 난게 완전히 됐습니다. 순간적으로 완판이 된 건데 이것은 뭐냐면 박수홍 대해서 부정적 시각이 아니고 무적인 여론 형성됐다는 얘기죠. 말하자면 이런 사건이 있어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 갈비탕이 판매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데 완판을 시켰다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지난 1일입니다. 6일에 홈앤쇼핑인가요? 여기에서도 이 갈비탕을 들고 말하자면 홈쇼핑 나왔는데 이때도 10,000개 이상을 순간적으로 안 시켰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어제 인형이 90년 여자친구를 이야기하면서 사생활을 폭로하고 품질 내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박수홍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이 아니고 오히려 친형을 지적하는 나무라는 그런 여론 형성이 돼 있는데 이렇게 박수홍이 지금 개인적으로 활동하는 방송 활동을 계속해오지 않습니까? 어제 JTBC의 독립만세 녹화 방송에서 나왔고요. 본인의 장수 MC로 진행되고 보는 뒤 내통치 및 녹화 방송으로 나왔고요. 그런데요, SBS의 미운 우리 새끼에는 어제 방송에서 나오지 않지 않았습니까? 제95분에 방송됐던 SBS의 미우새에서는 어머니와 함께 나오는 이 방송에 대해서는 하차하게 따져 지나치하겠다. 본인이 개인적으로 활동하는 방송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데 어제 홈쇼핑에서 갈비탕 완판시킨 거예요. 이것은 박수홍 대해서 우호적인 힘을 내라, 열심히 해라 하는 여론이라는 거예요. 형이 90년 여자친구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된 것이다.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긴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뒤에는 28세 여자친구가 있다. 조정을 하는 거다. 그래서 갈등이 생긴 것이다.
해경이 본질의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친형이 기자 하지 않습니까? 이거 관련해서 박수홍 측 변호사 측은 아니다. 흠집내기에 대해서 명예훼손 부분은 거론하지 않겠다. 오직 형이 기획사의 돈을 횡령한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해서 법정 다툼을 하겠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과 관련해서도 박수홍 팬 그리고 많은 시청자들은 박수홍의 우호적인 여러분입니다. 아니, 나이 50에 여자친구가 생겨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 것과 무엇이 잘못이냐? 나이 차에 대한 문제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작성을 음악 박수친 박수를 보내는 거예요. 말하자면 왜 나이 50에 꼭 가족과 부모들에게 허락을 받고 결혼을 하려고 하느냐, 그냥 돌아오고 할 수 있지 않게 그런 결혼도 독립적으로 결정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까지 박수홍을 응원하는 분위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이 52입니다. 나이 차가 많아서 문제가 있다고요? 그것은 그런 게 아니죠. 남녀간에 서로 사랑하고 좋아한다면 결혼할 수 있고 나이 52년 가족의 부모의 허락 없이도 결혼할 수 있지 않느냐 라고 하면서 오히려 박수홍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그런 여론이 형성되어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이 어제 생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박수홍이 요즘 나만 그러면 왜 해주는지 모르겠다. 그전에는 일본 도시 안 그랬는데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박수홍에 대한 우호적 여론이 있다는 증거예요. 왜 나만 보면 안아주는 모르겠다. 많은 사람들이 그전에는 일본 도시 그런 적이 없었다. 그런데 나는 나도 모르게 고마워라고 이야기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어제 박성희 우울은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바로 여러분입니다. 박수홍에 대한 우호적 여론이 어제 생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함께 방송을 진행했던 쇼호스트가 요즘 어떠시냐? 라고 이렇게 모자 진심을 이야기하면 그게 전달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진심을 이야기하면 그게 전달이 된다. 박수홍이 진심을 이해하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장이에요. 이 주장에 대해서 여론은 우호적인 동정적 오히려 90년 여자친구를 거론하면서 흠집을 내는 약라고 하면서 형을 비난 여론이 많이 있는 게 박수홍 사건이 만약에 박수홍 대해서 부정적 여론 형성이 되잖아요. 박수홍이 방송 활동을 계속 하려고 해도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방송에 나와서 시청률이 떨어지고 이렇게 어함 쇼핑에서 매출 효과가 떨어지면 박수홍 방송을 계속 하겠어요? 안 하죠. 방송국도 박수홍을 계속 본인도 방송 활동을 계속하겠다고 하고 방송국도 박수홍을 계속 출연시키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박수홍 대해서 여론이 우주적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실제로 그 결과가 어제 홈쇼핑에서 본인의 이름을 건 갈비탕이 이게 된 거예요. 그것도 1번 2 아닙니다.
지난 6일 같은 경우에는 그 전날 오히려 형을 어획량 혐의로 검찰에 고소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날 생방송에서도 본인의 이름을 건 갈비탕이 완판이 됐고요. 어제에 이어서 18일 또 다른 홈쇼핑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된 방송에서 또 갈비탕이 완판이 된 거예요. 그만큼 박수홍 대해서 여론은 우호적이고 동적이다. 이런 거를 증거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본인 스스로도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요즘에 나만 보면 왜 안아주는 모르겠다. 그전에는 일본 도시 없었던 일이다. 그런데 나는 나도 모르게 고마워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진심을 이야기하면 그게 전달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게 박수홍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박수홍이 홈쇼핑에 나와서 본인의 갈비탕을 완판시 했다는 소식과 함께 이박 박수홍의 방송활동은 계속되면서 박수홍이 자, 오늘 뉴스 형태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뉴스 혹시 아직 구독하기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